자, 세계적인 슈퍼모델 한혜진 씨는 과연 어떤 주스를 마시고 아침을 열까요? 무작정 따라해보고 싶네요. 그렇죠?
아, 떨리네요. 그냥 사실 이렇게 막 계량하거나 그런 거를 잘 못해서.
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예. 와, 지금 블루베리, 딸기, 예.
딸기,
바나나에다가
바나나.
물이 조금 있어야 되고요.
아, 물이 좀 있어야죠.
네, 요거트가 필요해요.
예. 요거트가 필요하고.
네.
양을 굉장히 적게 만드시나 보네요.
제 것만.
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혼자 사니까.
예. 한혜 씨. 아니, 일단은.
기대하고 있었는데.
일단 1인분을 만들게요.
<laughs> 예.
일단
딸기를. 아하. 사실 우리 한혜진 씨는 뭐 솔직히 1인분의 레시피만 아는 거죠. 예.
아침에 혼자 드실 테니까.
그렇죠. 뭐 2인분, 3인분 하면 바로 이제 파파라치 붙는 겁니다. 예. 아, 딸기를 넣으시고 이제 플레인 요거트겠죠?
네.
예.
네, 네.
무가당.
이거 한 45칼로리 정도 되거든요.
아, 45칼로리?
칼로리 외우고 계세요?
네.
이야, 오, 멋있어, 멋있어.
맞나?
예. 아, 괜찮아요. 뭐, 틀려도.
아, 65네요. 죄송합니다.
65. 아, 네.
<laughs>
이왕이면 뭐, 블루베리 듬뿍 넣죠?
한 10알 정도 넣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게 당도가 높아서
열알. 저 과일이라고 다 살이 안 찌는 게 아니기 때문에.
자, 바나나도 반쪽을 넣고, 아, 물을 살짝.
네. 물이 예, 넣어야지 갈리더라고요.
그쵸, 그쵸. 이 레시피는 본인이 만드신 거 아니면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?
사실 제가 다니는 그 피트니스 센터에서 레시피를 안 가르쳐 주셨어요.
아, 좋다. 예, 예.
그래서 제가 먹어보고 이렇게 드리죠.
여기다가 원래는 이제 꿀 같은 거 한 스푼 넣는데 이제 전혀.
아니요, 너무 달아요. 충분히.
아, 그럼. 아니, 전 꿀이 들어가야 피로 회복이 돼서.
근데 <laughs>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.
자, 그러면 <laughs> 네. 자, 우리 헬스 트레이너 백현우 씨, 이 모닝 주스는 어떤가요?
밤새 이 탄수화물의 공급이 끊겨 있기 때문에 근육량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 주스를 한 잔 마시게 되면 근육량도 지키고 그리고 아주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와, 예, 그렇군요.